롯데가 우리 저 마산에서 최고만 알아준다고 하고 있는데 이래 문 닫아본다 하는 소리 듣고.
롯데백화점 마산점이 이달 말 폐업을 앞두고 있어서 찾아가 봤고요. 그 지역으로 따지자면 그 지역에서는 구중심지, 구시가지에 해당하는 곳으로 일반 지역 주민들에게는 만남의 장소가 되기도 하고 또 업무를 보는 곳이 되기도 하고 실제로 뭐 시장이라던가 뭐 사람들을 만나는 그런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은 곳의 중심에 있는 곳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지난해의 경우에는 전년 대비 오프라인 매출보다 온라인 매출이 훨씬 더 좋았습니다. 실제로 제가 취재한 롯데백화점 마산점의 경우에는 전국 백화점 영업장 중에서 매출이 최하위권에 속하는 걸로 알려져 있거든요. 쿠팡이라던가 컬리라던가 온라인 이커머스가 굉장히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직접 가서 구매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사라지고 있습니다. 마산점을 중심으로는 주변에 대형 시장들이 포진하고 있어서 하나의 상권을 이루고 있었습니다. 이 백화점이 문을 닫는다는 소식에 이제 매출이 줄어들 거라는 그런 걱정을 하는 곳들이 많았고요. 즉 유동인구가 감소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.
지금도 타격이 오는데 그걸 이제 완전 닫아버리면 많겠지.
대형 마트도 부산에서는 매년 한 곳씩 폐점을 하고 있을 정도로 오프라인 유통업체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. 실제로 이게 악순환이라고 하죠. 이런 유통업체들이 사라지게 되면 인근 상권에도 타격을 입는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인근 상권에 타격을 입게 되면 당연히 이제 자영업자들도 또 자연스럽게 폐점을 고려하거나 아니면 상권이 발달한 쪽으로 이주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인구가 더 빠지게 되고 인구 소멸을 좀 더 가속화하는 그런 데 영향을 끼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상권이 침체하게 되면 주변으로 사람이 모이지 않게 되고 인구 감소는 더더욱 빨라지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되다 보니까 지역과 수도권 간의 간극이 더 벌어지게 되는 거거든요. 이런 거에 있어서 이제 지자체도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.